오늘은 귀촌 후 첫 살구 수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농원에는 네 그루의 살구나무가 있는데 보시는 살구나무에는 열매가 아주 많이 열려서 어, 가족들과 친지들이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적당한 적과만 하고 이렇게 어, 익히게 놔두었습니다. 어, 어렸을 때 살구를 먹던 그런 추억들이 어, 있는데 그 살구 맛을 기대하면서 어, 살구를 키웠습니다. 나머지 세 그루의 어, 나무에는 열매가 그렇게 많이 열리지 않아서 그대로 놔뒀는데 아주 크고 아주 맛이 아주 좋은 그러한 어, 살구가 열렸습니다. 바로 이 나무입니다.
요거도 따게 하려고 일부러 내가 요거를 놔뒀어.
아니야, 아니야. 내일, 내일 따자. 너무 아깝다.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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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진짜 다 익었다.
아니, 하나만 따서
이거, 이게, 이게 버려졌잖아.
응.
이게 너무 익어갖고 물렁물렁하지?
응.
이거 맛보면 너, 너거는 끝장났어.
같은데?
예, 예. 이리 와봐. 요거 따. 어, 요거 내가 물렁하잖아. 이거 갖다 놔. 아니야, 이거 몇 개, 몇 개 이렇게 갖고 있어. 갖다 놔. 음, 갖다 놔. 이거 금방 따놓으면 금방 그냥 저녁에 익을 것 같은데. 아주 단단한 거 아니면은.
아니, 그건 뭐, 계속 눌러보나.
자, 여기, 여기다 넣어. 내려, 여기. 음. 밑으로 이렇게 던지면 성이라 이게 상하잖아. 요렇게, 요렇게. 응? 자, 이리 와.
언제까지?
자, 이리 와봐. 이리, 이리로, 이리 와봐. 어이구, 어이구. 어, 이리 와. 어. 여기서, 요거, 요거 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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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따. 요거, 요거. 어, 어.
과일도 한번 오늘 사야 되겠다.
응. 그지?
어디 갔다?
아, 좋다.
밑에 여기?
음. 음.
올려봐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도 따. 여기서 빨간 거 있지? 요거 빨간 거 따.
힘들어.
야, 씨, 이거 봐라. 형아.
어.
이거 봐, 받아봐라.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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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 보고. 던졌다, 이거.
이거?
방태 뒤에, 방태 뒤에, 옆에, 옆에.
수확한 살구는 일부 판매를 하고 어, 가족들과 친지들이 나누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공들여 재배를 하여 아주 크고 맛있는 그러한 어, 살구를 준비하여 어, 판매도 하고 할 예정입니다. 역시 굵은 살구가 어, 단맛이 강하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일부 어, 살구로 청을 한번 담아봤습니다.